열왕기하 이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엘리사가 엘리야의 사역을 계승하게 되는 그런 장면을 담고 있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역은 사람에게 종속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이어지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세워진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선지자 가운데서도 굉장히 영향력이 있었던 강력한 선지자였고, 그는 바알의 신들을 섬겼던 팔백오십 명의 그 거짓 선지자들과 대항하여서 하늘로부터 불로, 불을 내리게 했던 그런 놀라운 사역자 아니었습니까? 그 당대의 아합과 이세벨의 그 우상 숭배를 홀로 막아냈던 그런 걸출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떠날 날이 가까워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이제 엘리야의 사명이 다 끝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엘리야가 하나님께로 올라가면 그 다음 사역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때때로 우리나라 가운데 말씀을 정말 잘 전하시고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이뤘던 그런 목회자들, 영적인 지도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조용기 목사님도 그렇고 옥한흠 목사님도 그렇고 또 하용조 목사님도 그렇고 정말 존경받을 만한 그런 말씀의 능력자, 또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했던 그런 분들 아니었습니까? 그런 분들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또 다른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세워서 주의를 진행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엘리사였던 것입니다. 자, 이미 엘리야와 엘리사는 함께하고 있었는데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제 베델로 가는데 네가 거기까지 따라오겠느냐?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 올리실 텐데 예, 이제는 돌아가라 라고 말하자 엘리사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 절에도 보면 여리고로 또 가게 되는데 그때도 또 엘리야가 이제는 내가 여리고로 가는데 돌아가라. 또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육 절에 보니까 요단으로 가지 않습니까? 또 요, 요단까지 또 엘리사가 따라옵니다. 그리고 그 장면들을 항상 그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칠 절에 보니까 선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 가에 서 있더니, 그 장면을 지켜보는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그 능력에 대하여 다시 한번 이야기하죠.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엘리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엘리야 개인의 역사가 아닙니다. 엘리야 개인의 능력이 아닙니다. 엘리야는 이미 히브리서에서 말한 것처럼 그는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다. 다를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의 놀라운 일들이, 그의 놀라운 능력들이 드러나고 나타났다. 죽기 전까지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게 요단을 건너고 나서 엘리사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네가 무엇을 나에게 요구하느냐라고 묻지 않습니까? 그때 엘리사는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성령의 역사라고 엘리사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야에게 임했던 그 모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는 성령의 능력의 역사다라는 것을 엘리사가 알고 있었어요. 그 역사를 나도 일으킬 수 있도록 갑절의 역사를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요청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 엘리사가 요청했던 것은 사역에 있어서 필요한 가장 중요한 성령님의 역사를 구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는 개인의 재능이나 능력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연약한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령께서 임하시고 능력을 주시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십일 절에 두 사람이 길을 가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불수레와 불말이 오게 돼서 엘리야를 태우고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모습을 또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았던 것입니다. 그때 엘리야가, 엘리사가 굉장히 슬퍼하죠. 십이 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요 하더니, 엘리야 선지자를 스승으로서 또 영적 지도자로서 굉장히 사랑하고 존경했던 모습을 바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일어난 일이 무엇인가? 십삼 절에 보니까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무엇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엘리야는 떠나고 없지만 엘리야에게 임했던 그 성령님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계승되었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엘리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하는가를 보여주는데 십구 절부터 보면 이제 엘리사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쁘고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자, 성읍의 사람들이 물이 지금 조, 좋지 않아가지고 우리가 도저히 식수로 마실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말하니까 이십 절에 엘리사가 소금을 그릇에 받아와 가지고 그것을 그곳에 쏟으니까 이십 절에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라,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자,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물을 먹지 못할 때에 소금을 가져와 뿌림으로 그 물을 고친 것입니다. 이제 이 물은 생명의 물이 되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마실 수 있다. 그러니까 생명의 능력이 지금 엘리사에게 임하고 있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건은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이십삼, 이십삼 절에 보니까 엘리야가 베델로 올라갑니다. 이 베델은 그 당시에 에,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의 이 본거지였어요. 우상숭배가 굉장히 에, 강력했던 도시가 이 베델이었는데 거기에 올라가자 작은 아이들, 성경은 작은 아이들 이렇게 말하지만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청소년으로 번역할 수도 있고요. 또는 불량배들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작은 아이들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불량배라고 하면 이야기가 편할 것입니다. 그 불량배들이 조롱합니다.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대머리여 올라가라 라는 것은 그 당시에 머리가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이 나신, 나실인으로서 이 머리가 기르지 않았습니까? 머리가 잘랐을 때 하나님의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이것도 상징적인 의미예요. 실제로 뭐 머리카락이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불량배들은 뭐라고 놀리고 있냐 하면 너는 대머리라 하나님의 능력이 없는 것이다. 네가 무슨 선지자냐라는 것입니다. 우상의 우상 숭배가 강력한 그 도시의 불량배들이 바로 엘리야의 그 영적인 권위를 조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십사 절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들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그리고 엘리사가 거기서, 거기로부터 갈멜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은 이미 말씀드린 것 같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인하여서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시는가? 그것은 그들이 영광받거나 그들이 높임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은 일시적이에요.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성령의 은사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임합니다. 말씀의 능력이 임하기도 하고 때로는 치유의 능력이 임하기도 하고 예언의 능력이 임하기도 하고, 또한 그런 능력이 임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저분은 참 영험한 분이셔. 영험한 목사님이야. 영험한 전도사님이야. 영험한 뭐 어떤 분이야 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영험한 어떤 사람은 없습니다. 성령께서 그 사람에게 일시적으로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왜 그런가? 목적은, 목적은 그 사람이 영광받거나 높임받거나 능력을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결국 가장 중요한 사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 그 말씀의 권위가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때로는 하나님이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실성과 그 권위를 확증하십니다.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 불량배들이 이 엘리사의 권위를 흔든 것은 무엇입니까? 엘리사의 권위가 흔들리면 하나님 말씀의 권위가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권위를 세워주시기 위해서 결국에는 암곰들이 나와서 그 불량배들을 어, 죽이게 되었다. 그 이야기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얼마만큼 이 북이스라엘 지역이 우상숭배로 가득했으면 이러한 일들이 있었겠는가? 엘리사의 영적인 그 주도권 그리고 영적인 권위가 흔들리게 되면 이 우상숭배로 가득한 이 북이스라엘이 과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권위를 강하고 그리고 담대하게 세워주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계승되어지고 진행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다음 세대 가운데 전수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이 나라 민족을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종들이 하나님의 영적 권위가 온전히 세워져서 그 말씀이 온전히 통치하는, 그리고 교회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시고 위하여 기도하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